아, 저희 오늘 일어나서 바로 차 타고 가느라.
아, 이거 봐. 안, 안 왔잖아.
네 전화기가 이상한 거지. 카톡도 보내고 도민이도 한 전화기 확인해봐.
아니, 엄,
아니, 엄마가 갑자기 들어온 거잖아. 안 왔어.
야, 왔어, 왔어. 너 와이파이 연결 해놓은 거 아니야? 안 해놓은 거 아니야?
예. 넌 엄마를 왜 이렇게 엄마를 <laughs> 뻘쭘한 사람으로 만드는지.
아, 그런가? 나 엄마 차단했나?
아유,
아, 엄마
해트리가
아니.
미안.
성깔이 있어가지고 큰일이다 진짜.
아이, 엄마 미안해.
어머니 추석 때 보셨을 건데 갑자기 이렇게.
아니 근데 어 아니 그 전에 도민이는 엄마 만나고 왔어?
네. 네네, 다녀 본가 다녀왔습니다.
어, 그 안녕하시지?
아, 잘 지내시죠?
어, 너도 인사드리고 갔다 왔니?
아, 엄마 그 갔다 와가지고 선물 세트도 드렸어.
음, 그랬구나. 도민아 앉아라.
아, 네.
어, 오빠 여기야 같이 앉아.
아, 예, 예, 아, 예. 아,
아니 너희들 결혼 언제 할 거니?
아, 결혼?
아,
음, 음,
말은 했는데 아직 좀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아니 사실은 뭐 요즘 시대가 많이 변해서 엄마가 너희들 둘이 같이 동거라는 단어를 쓰기도 싫지만 동거하는 걸 허락을 했잖아.
네.
음,
동거하기 전에 네가 일 년 같이 동거하고 그 이후에 결혼한다 했는데 벌써 지금 삼 년 됐다.
음.
엄마 보기에 너무 지금은 모양새가 너무 보기 안 좋아, 진짜.
아, 엄마, 근데 결혼해야 꼭 가, 가족이 되는 게 아니잖아. 지금처럼 같이 있어도 충분히 우리 서로 사랑하고 잘 살고 있는데 맞지?
아니, 가족이, 가족이라는 것보다도 엄마는 이미 가족으로 받아들였지. 너가 가족으로 안 받아들인 것 같은데?
아이, 완전 나 오빠 가족으로 생각하지.
그게 맞죠, 어머니. 그 도장이 도장이 찍혀야 그
같이 살고 있잖아.
그지?
그죠? 좀, 예, 좀 그죠?
그리고 이세도 있어야 돼. 그래.
그리고 이세 도장도 없이 이세가 하, 참 그죠? 좀 그런 것 같아요.
응, 너 아직까지 그냥 아가씨 같은 느낌을 갖고 싶은 거야?
음, 난 더 놀고 싶어.
어? 어, 그렇구나. 너 지금 나이가 몇 살이야?
어, 나 서른두 살?
충분히 놀았다, 그지? 응.
충분하죠.
얼마만큼 더 놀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니, 엄마도 나 늦게 나왔잖아. 엄마 나 마흔다섯에 나왔잖아.
엄마 겨, 그러니까 엄마가 마흔다섯에 너를 낳아, 어, 그렇게 하지 마라.
나도 엄마처럼 놀고 싶은데.
너무 좋지 않다. 엄마도 마흔다섯에 너를 낳아보니까 되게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엄마 마흔다섯에 너를 낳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 둘이 처음에 같이 살기 시작한 지 지금 삼 년이 지났잖아. 엄마는 그게 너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그때 분명히 너가 말했다. 일 년 뒤면은 도빈이하고 이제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하겠다고 이야기했거든. 그래서 엄마가 허락한 거지. 이렇게 삼 년 동안 같이 살 것 같았으면 엄마 그때 허락하지 않았지.
아니, 근데 오빠도 정작 나한테 결혼하자고 구체적인 플랜 안 줬어.
아니, 아니요. 프로포즈를 세 번이나 까였는데 아, 보통 이제 이렇게 프로포즈는 하고 결혼 얘기 플랜.
아니, 내 말은 프로포즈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집에서 살고 언제 아이를 낳을 건지 그런 거는 의논하지 않았잖아. 그리고 집안일 내가 다 하고 있잖아. 그런 사람이 어떻게 나랑 결혼을 하는데?
나 방금까지 설거지하고 아침밥도 내가 해.
야, 내 딸이지만 정말 너 미상스럽다. 아유, 진짜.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이냐?
아니, 엄마 닮아서 밉상이잖아. <laughs>
아, 정말. 도빈아, 너 수고 많다.
아니,
그리고 도빈아, 한 가지 말해줄게. 여자는 열 번째가 된다. 아직 일곱 번 남았다.
아, 아, 문제가 그거였네요.
알겠지? 어, 어, 그리고 왜냐하면 일- 일단 너희들이 같이 살기 때문에 너가 아무리 사랑의 애정의 표현을 해줘도 여자는 또 이 장소가 같이 한 곳에 있기 때문에 더 가장되게 하지 않으면 그게 자기 마음이 흡족하지 않거든? 그게 충족되지 않은 뭐가 있을 거야, 분명히.
아,
그리고 너는 처음부터 도빈이 집안 상황 다 알면서 무슨 집을 어디서 살고 이런 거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데, 진짜. 갑자기 엄마 사투리가 나오네, 열받아서.
그래도 이 집은 제가 했는데.
그냥 도빈이를 선택했으면 이제 뭐 물질적인 이런 거는 네가 같이 이렇게 세울 생각해야지. 그거 너무 구체적으로 하다 보면 결혼 못 한다. 대한민국에서는. 알겠지? 동거할 때도 이미 그때 네가 그런 마음이었으면 일 년 살고 헤어지든지 했어야지. 삼 년까지 살았으면 결혼하는 거다.
아니, 그러는 엄마는 왜 마흔다섯 살에 나 낳았는데?
야, 엄마하고 나하고 같냐? 엄마는 동거도 안 했잖아. 넌 동거를 했잖아. 그게 나하고 차이점이야.
아니, 동거가 어때서?
뭐, 어머니 저희는 딱히 그 아이는 가질 생각이 없.
아, 그래. 그러면 알았다. 이제는 알아서 하는데, 그래도 정식으로 이제 그냥 우리가 뭐 세상 사람들이 보여주는 게 아니라 너희들 마음가짐이 중요하거든. 그냥 스몰 웨딩이라도 해서 혼인신고를 해서 정말 진짜 나의 남편이고 나의 부인이구나 하는 그런 감정을 느끼고 사는 게 성인으로서 책임 있게 사는 거지. 이거는 아니라고 봐, 이제. 그리고 이걸 계속 바라보는 엄마도 좀 힘이 들고.
음,
물론 이건 어쩌면 엄마의 또 이적인 마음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잘 한번 생각해 봐봐.
아, 알았어.
그럼 일곱 번을 더 해야 되는 거네요.
응?
일곱 번.
일곱 번 더 해야지. 오늘, 오늘 일곱 번 하든지.
그럼 이제
그건 네가 알아서 하면 된다.
아 그건 좀 맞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내일 일요일이니까 제가 일 월화수목금 해가지고 일곱 번 더 찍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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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도끼 일곱 세트를 준비해가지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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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참, 그 자기가 그렇게 보면 나 무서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아버지가 돌아가셨잖아. 그지?
어, 맞아.
그래서 엄마는 지금 더 마음이 어쩌면 아빠가 살아계셨으면 너희 동거하는 거 허락하지 않으셨을 거야.
아니, 동거가 어때서?
아니, 동거가 솔직히 말해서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니라고 난 생각하거든.
그런데 왜 동거 그만두라고 하는데?
아니, 지금 사- 분명히 지금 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으니까. 처음에 엄마가 약속했을 때, 엄마,
아니, 너무 좋고, 나도 오빠 많이 사랑하는데, 결혼이라는 게 현실이잖아.
음, 그래.
사회적인 약속이야.
근데, 근데, 있잖아. 네가 원하는 어떤 현실적으로 세워놓은 계획을 다 이루고는 절대 결혼 못한다. 그것만 알면 된다. 그러면 너 있잖아. 할머니 되고 이미 넌 여자로서 매력도 없어진다, 그때는.
매력 없어도 돼. 마흔다섯 살까지 나도 놀고 싶은데.
도빈이 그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어?
일단 제가 지금은 현실이 아닌 것 같네요.
그래.
아니, 오빠 일곱 번 남았어.
좀
나는 네가 마흔다섯까지 기다린다는 게 솔직히 말해서 정말
아니, 마흔다섯 살은 농담이고, 딱, 딱 이 년만. 이 년.
그 나한테 이야기하면 안 되지. 도빈, 그건 도빈이하고 이야기. 그리고 너무 지금 엄마가 너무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좀 줄일게. 두 사람 좀 이야기해봐.
아니요, 뭐, 그 뭐, 이 년.
나랑 결혼하기 싫어?
아니, 저, 아니, 정말.
아니, 이 년 뒤에 결혼하자고 나 기다려줄 거지?
근데 우리 이 집에 이사 올 때도 내년에 결혼하자고 이렇게.
아, 근데 그거는 우리가 우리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만들어가는 기간이었고,
그렇지. 그러고 이제 내가 다시 얘기를 했을 때 또 이 년 뒤가 이제 그저께였던 건 아니지? 계약 갱신하고.
아, 아니, 그래도 내가 아직 좀 준비가 더 필요하거든. 오빠 싫어하는 사람이랑 하루 종일 같이 있을 수 있어?
나 싫어?
우리 하루 종일 같이 있었잖아. 그럼 좋아하는 거야, 아니면 싫어하는 거야?
좋은 거지.
그치? 나 오빠 많이 좋아해.
근데 왜 결혼은 싫어?
결혼하기에는 우리 둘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 미래를 더 구체적으로 그려야지.
맞지, 엄마?
아니, 나는 너무 도빈이가 수고가 많다 생각이 든다. 너 내 딸이지만.
아니, 왜 같이 사는데 같이 수고하는 거지, 맞지?
아니에요.
아니, 너가 지금 방금 말한 내용이
어, 어,
이놈 가시면 안 되겠다. 집에 데리고 가서 내가 혼 좀 내야 되겠다. 아우, 진짜 이기적이다. 정말.
장모님 에이에스 좀.
어, 그리고 도빈아, 너는 일곱 번 더 이제 그거 하고 얘는 내가 더 이상 말을 못 하겠고 엄마가 이- 저기 여 안에 용돈을 준비해놨거든.
아, 뭐야.
어, 아니, 아니.
어, 그래가지고 어, 너 줄랬는데 말하는 거 들으니까 재수가 너무 없어서 엄마 집에 간다.
엄마, 나는 왜 용돈 안 줘?
갈게.
어, 벌써 가시려고 식사하고 가셔야죠.
어, 어, 못 있겠다.
아,
너 따로 엄마 좀 보자.
어머니,
어, 갈게.
가세요.
식사하세요.
저 계집애 봐라. 나와서 인사도 안 하고. 일어나! 빨리! 당장 일어나지 못해?
아, 왜 나한테만 돈 안 줘? 난 자식도 아니야?
저봐라, 저봐라. 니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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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유, 진짜.